지금 현재 올해 이 사람 사주로 봤을 때는요, 관재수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음,
워낙에 작년에 이제 나가는 날삼재가 막 시끄럽고 들어오면서부터 막 이제 나가는 날삼재 힘이 들었을 텐데 이 사람 마무리로 봤을 때는 모든 것을 다 잃어야 되는 사주예요, 올해는.
올해 구속을 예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도 우리 선생님께 인물 좀 여쭤보려고요.
네. 인물요?
네, 그 김건희 여사.
네.
아, 근데 제가 김건희, 저 이제 나이 많은 보통 여성분들을 이렇게 호칭할 때 여사라고 하잖아요.
네네.
저는 이 말 나오기 전부터 좀 썼었거든요.
예.
뭐 여사님, 뭐 이것 좀 해주세요.
예, 예.
뭐 이렇게 했는데, 예, 예, 근데 제가 김건희 여사 이렇게 부르면 되게 이제 댓글 달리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존칭하니까. 아, 그래요?
여사 쓰지 마라. 그래서 네, 네, 김건희 씨 관련돼서 좀 여쭤보려고요.
그럼 씨라고 하세요. 씨도 호칭이니까. 네. 예. 네네.
지금 이제 최근에 병원에 입원을 하셨고, 특검이 통과돼 특검 팀이 이제 막 다 꾸려지기 시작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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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될까?
당연히 구속이 돼야 맞는 거고요. 저는 김건희 씨를 뭐 지금 우리 대표님 굉장히 이제 좀 곤란한 처지에 계셨나 본데 원래 옛날부터 어른들한테는 연세가 있으시면 뭐 아주 높지 않아도 여사님 여사님 해주는 게 맞고요.
음, 음,
또 우리가 그 요양보호 사시는 분들한테도 아줌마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사님, 그거는 일종의 그분을 존중해 준다는 뜻이고 또 김건희 씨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네,
씨도 존칭어예요.
음,
그렇죠? 결혼하시기 때문에 양이 아니기 때문에 씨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김건희 씨는 그동안 솔직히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할 당시에 정확하게 받아야 되는 우리나라 법 위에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음,
우리나라 헌법에 누구나 평등하게 똑같은 대우를 받아야 된다. 우리나라 법치국가 민주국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김건희 여사는 그거를 많이 벗어났었죠.
음,
많이 벗어났었고 물론 뭐 줄리니 뭐니 해가고 시달림도 있었던 건 맞지만 내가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영부인이 아니라 영부인 할아버지라도 옛날에 뭐 임금의 청정수렴하는 인왕 대왕 대비라 하더라도 잘못된 건 받아야 됩니다.
음,
근데 김건희 여사 맨날 그 검사들도 마찬가지였었고 어떻게 했어요?
음,
계속 뭐 무혐의다 무혐의다 무혐의다. 그러니까 그건 그네들만 무혐의가 끝난지 대한민국 국민들 마음속에는 무혐의가 아니었거든요.
음,
그럼 무혐의였으면 검사 조사 받으면 되잖아. 깨끗한데 왜 못 받습니까?
음,
거기에서 물음표가 자꾸 커지고 커지고 하다 보니 물음표가 10개가 아닌 100개, 1000개, 10,000개가 늘어나갖고 드디어는 이제 특검이 마련이 됐는데 저는 아주 잘했다 생각해요. 김건희 여사를 개인적으로 제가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럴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면 똑같은 평등한 자격에서 주어져 갖고 법치국가 안에서 잘못된 건 잘못된 거 받고 만약에 진짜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무혐의였다고 하면 얼마나 깨끗하게 무혐의가 밝혀질 겁니까? 그렇죠?
그런 양단의 결정을 받아서라도 앞으로 노후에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씨가 편안하게 살아가려고 하면 이번 같은 기회는 아주 절호의 기회다. 병원에 입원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아주 그렇잖아요.
음,
무슨 뭐 아주 못 움직이는 그런 연세도 아니고 죽을 병 걸린 것도 아니신데 가급적이면은 자꾸 차일피일 시간만 미루지 마시고 어차피 검사는 받으셔야 돼. 조사는 받으셔야 돼. 이미 특검이 설치됐고 특검에서 설치되신 분들이 도이치모터스하고 같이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검사들까지 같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는 끝까지 하겠다는 결론인데 국민들 힘들게 피곤하게 뭐 병원에 입원이니 이런 뉴스가 나오지 말고 떳떳하게 김건희 여사가 나오셔갖고 조사 받는다 이런 뉴스 들으면 우리 지지하는 사람들이 지지하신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 얼마나 좋겠어요.
음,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좋다. 이번이 아주 나를 맑게 할 수 있는 해명의 기회다. 저는 그래서 분명히 조사를 받아야 된다 생각하고 또 받을 겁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김건희 여사, 김건희 씨, 어,
네. 네. 이 사람이 이게 김건희 씨가 이게 아마 이름이 개명일 거예요. 이 사람은 사주로 자기 이름이 안 들어와요.
네네네.
이 사람이 개명이고 72년생이라서 이 사람이 임자생 쥐띠인데 올해 임자생 쥐띠가 54살이에요.
음,
54살인데 이 사람은 자, 이 사람 사주도 상당히 여자로서 센 사주죠. 칠성적으로 타고난 사주인데다가 성격이 강직하죠.
음, 음,
강한데 한편으로 마음도 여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욕심도 있지만서도 뭐라 그럴까, 지금 현재 올해 이 사람 사주로 봤을 때는요, 관재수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음.
워낙에 작년에 이제 나가는 날삼재가 막 시끄럽고 들어오면서부터 막 이제 나가는 날삼재 힘이 들었을 텐데 이 사람 마무리로 봤을 때는 모든 것을 다 잃어야 되는 사주예요. 올해는. 올해는. 예.
올해 구속을 예상하시나요?
예, 전 그래요.
구속될 것이다.
네. 자.
그게 사주상으로, 아니면 흐름상으로, 신점으로, 아,
아, 예. 그렇죠. 구속, 이제 올해는 관재수를 벗어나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자꾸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일피일 시간 미루지 마라. 어차피 다가온 내 시간이고 주어진 올해 운명에 있어 갖고는 김건희 씨가 분명히 관재수에서는 벗어나지 못한다. 구속이 됐든 안 됐든 경찰서를 드나들고 넘나드는 해운년이 올해는 반드시 들어있고 내 주변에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다.
음,
예.
음. 몇 년 정도 이 형을 살 것 같으세요?
아, 그 형향.
그 이제 신점으로 이렇게 몇 년 동안 갇혀 있다, 뭐 이런 느낌 같은 것들 있잖아요.
아, 그렇죠. 쉽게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인정하는 부분이 첫 번째 없었고요. 또 여기에다가 모친까지 연루가 됐고 이 김건희 씨하고 그 주가를 같이 했던 분들 다 구속이 됐어요.
음.
그렇죠. 김건희 씨만 안 됐지. 그래서 이 사람은 중형을 피하기가 어렵다.
분명히 얘기하지만 아까도 제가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올해 관재수에서는 벗어나지 못할 거다.
음.
올해는 주변 자체가, 인생 자체가 어둠에 꽉 막혀있고 숨통이 조여오는 해운년이다. 올해는 김건희가 웃을 수 있는 날이 과연 얼마나 될까? 아니 어쩌면 내가 차라리 죽어버리고 싶다, 자살해버릴까, 이런 마음이 드는 것도 있고요. 더더군다나 지금 또 건진법사까지 이렇게 다 지금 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연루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떻게 한편으로는 인간이다 보니까 김건희 씨도 인간이다 보니까 차라리 내가 깨끗하게 죽음을 선택할까 이 생각도 할 거예요. 내가 만약에 김건희 씨 입장이라 그래도 이타저타 다 그냥 모든 거 다 제쳐놓고 나 하나 그냥 죽으면 모든 게 다 끝날 텐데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뭐 그걸 종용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런 마음을 가졌다 하시더라도 소중한 생명은 내가 내 마음대로 인위적으로 끊지는 마시라는 얘기예요. 자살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떳떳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조사 받으시면 되고, 올해는 모든 전체가 나한테는 주변이 없어. 주변에 귀인이란 귀인은 하나도 없어요. 다 모든 귀인이 악인으로 바뀌는 해운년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네요.